안녕하세요. 합천 댐 낚시 노샘입니다. 오늘도 지갑을 찾으러 <laughs> 왔습니다. 아, 저기 특급 포인트에 지금 물이 차오르고 있습니다. 아, 아, 저기 저 포인트 물 차오르는 거 보이죠? 벤자리. 아, 한 팔십, 구십만 물 차오르면 좋겠는데 비 소식이 없네요. 지갑은 못 찾고 찐버거만 하나 찾았습니다. <laughs> 네, 치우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대하리 삼 번 포인트에 사람들이 많이 들었죠. 요렇게 쭉 앉아있죠. 그래도 자리 남아 있습니다. 저 안쪽부터 끝에까지. 요 왼쪽 끝에는 아무도 안 앉았네요. 저도 포인트 괜찮은데. 요건 한 삼십, 한 육, 칠 되겠네요. 그래 안 됩니까?
내가 어제 봐서 삼십사라.
삼십사밖에 안 돼, 이마이 그래요? 와.
나도 허리는 안 되겠나 싶었구나.
월척, 세수, 이쁩니다. 뒷모습만 살짝 찍겠습니다. <laughs> 저 사장님 조항입니다. <laughs> 예. <laughs> 야, 낚시 잘하시는 분입니다. 야. 와우, 씨알 좋네. 아니네, 씨알 좋구만. 와. 아, 씨알 좋네요. 야, 재미 보셨네. 여덟 마리, 아홉 마리.
어이씨, 내한테 졸락하고 솔로지는
음,
그래, 붕어만 내
포인트. 사람들이 좀 들어와 있죠. 씨알이 좀 잘잘하네요. 여기는. 살림망은 뭐 담궈놓은 것 같아요. 포인트 좋죠. 차 바로 대고. 요 위쪽으로는 다 비어 있습니다. 음. 지갑 삭히는 실패하고 붕어만 보고 갑니다. 포인트는 좋습니다. 녹조도 많이 빠졌고요. 참고해서 출조하십시오.
이상 합천 댐 낚시 노쌤이었습니다. 대하리 이 번 포인트. 저기 찌꺼기 좀 몰렸죠. 사람들이 좀 빠진 것 같아요. 여기 쪽으로 하는 게 나을 수 있겠네. 찌끄러기 때문에. 조금 전에 거기 살림망 보여드린 데는 대하리 삼 번 포인트입니다. 제가 설명드리는 방법은 그 마을, 동네 인근 마을 기준으로 해서 상류가 일 번 포인트고요. 상류, 최상류가 일 번, 그 다음이 이 번, 그 다음이 삼 번. 요렇게 그냥 간단하게 간단하게 제가 남겨 놓은 겁니다. 만약에 여기 대하리 이 번 포인트에 오신다면은 저 앞이 땅이거든요. 땅이기 때문에 작업하기 싫으신 분들은 저쪽, 어, 한 사사대, 사공대 본류까지 넘기시면 돼요. 근데 고기가 지금 뭐 깊은 곳에서 나오고 낮은 데서 나오고 그러는데, 자, 본류 때는 저녁에 열 시 넘어가면 이제 거의 본류에서 잘 안 나와요. 안 나오고 낮은 데서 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아침 해 뜨고 한 여덟 시나 이렇게 되면 낮은, 낮은 데 있는 고기가 빠지고 본류에서 고기가 나옵니다. 본류에서. 그러니까 어, 쉽게 설명드리면은 해가 뜨고 한 여덟 시부터 다섯 시 사이에는 깊은 수심 한 일 미터 오십, 이 미터에서 어, 본류대에서 고기가 나오고, 그 외의 시간에는 낮은 데서 수-, 음, 입, 아, 낮은 데에서 입질이 오니까 약간의 작업은 해 놓는 게 좋겠죠. 포인트는 여기까지 한번 설명하고, 제가 시간 되면은 대하리 일 번 포인트까지 운전해서 그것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대하리 일 번 포인트입니다. 포인트 좋죠. 중간중간에 좀 버들나무도 있고 앞에 수초도 있고. 근데 이 녹조가 좀 많이 올라와 버렸네요. 이 번 포인트, 삼 번 포인트는 녹조가 없었거든요. 반대로 지금 상류 포인트에 녹조가 있네요. 저 약간 조금, 약간 좀 위쪽으로 가면은 녹조가 없고요. 저 대하리 일 번 포인트는 저 맞은편에 주차하고 찐빵으로 내려오는 것도 있고, 아니면은 요렇게 보이죠? 바로 차 대고 요 정도 거리를 찐빵해서 요렇게 낚시하셔도 됩니다. 이 번 포인트에서 제가 설명드리다 말았는데, 이제 낚시를 오시면 수심대를 좀 다양하게 가져, 한번 가져가 보십시오. 뭐 사십 수심도 한번 노려보시고 육십 수심도 한번 노려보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여기는 본류라서 작업은 아예 없습니다. 그냥 뭐 삼 미터 이상 치시면은 그냥 바닥에 딱딱 떨어집니다. 어, 제가 듣기로는 고기는 나왔는데 좀 피곤한 낚시가 되었다고 합니다. 어, 밑밥도 좀 치고 하다 보니까 뭐 갈겨니하고 모래무지가 좀 많이 달라든다고 하네요. 고기는 계속 나왔답니다. 하루에 한 네 수 정도. 제가 여기서 네 수, 뭐 세 수 말씀드리는 거는 월척 이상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댐 낚시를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는 게 아주 큰 저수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배수가 없다. 발전 배수가 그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시간대 피하고는 배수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포인트를 아시면은 낚시하기 더 쉬운 게 댐 낚시입니다. 저 위쪽으로도 제가 뭐 조만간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사람이 몰리면은 저 보이죠? 저 마을 쪽에서 조금 찐빵 하는 자리 있거든요. 거기에 하시-, 하면 되겠죠. 그래서 포인트에 사람이 많이 돌아도 괜찮습니다. 저는 저야 또 뭐 저기 맞은편에다 해도 되고 저 일월교 밑에 해도 되고 그러니까. 이상 합천댐 낚시 노쌤이었습니다. 지갑 찾기는 실패했고 요렇게 쓰레기 조금 있죠. 요건 제가 주워서 가겠습니다. 요거 재활용하면 되니까 요거는 제가 주워 가겠습니다. 저는 다 주지는 않습니다. 쓰레기는 이런 건 다 안 주, 안 줍습니다. 한 두세 개만 주워 갑니다. 그냥 많이 치우려면 하기 싫죠. 보이는 것 중에 자기가 치울 수 있는 거 한두 개만 요런 거 요렇게 치우시면 돼요. 이런 다 치우지는 않습니다. 쓰레기를 제가. 이상 합천댐 낚시 노쌤이었습니다. 는 가천교 포인트입니다. 가천교 포인트 저기 한번 그때 한번 설명드렸죠. 녹 좀, 좀 많이 빠졌죠. 저 다리 끝에 펜스가 열려 있어요. 그러면 저, 어, 한, 한 육십 미터 집 메고 내려오면은 경사는 별로 안 급해요. 내려오면은 그 볼록한 쪽에서 버들나무 밑에서 던지면, 사공대 던지면 옛날 국길입니다. 국길. 작업 없이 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. 중흉도 잘 되고요. 어, 짬낚시 하실 분들은 저기서 하시면 돼요. 그럼 짬낚시라는 거는 낚싯대를 좀 작게 들고 내려오셔야겠죠. 그렇게 하고 뭐 만약에 일 박 하실 거면 저 나무 밑에 보면 편편한 데 있는데 그때 거기 뭐 텐트 치놓으시고 이렇게 낚시하셔도 되고, 포인트 괜찮습니다. 저 자리 가천교 포인트까지.